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 저희가 성령 안에서 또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말씀이 저희들의 마음을 비추게 하시고 세상을 비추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저희들 가운데 위로와 용기와 지혜를 얻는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 백삼십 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을 묘실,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니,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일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 어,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또한 아, 참 유대 나라의 또 다른 비극, 한 왕의 비극에 대한 아, 그런 본문입니다.
아, 요아스 왕이 아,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르고 말았고, 아, 또 그런 말미암아 아, 자기 자신은 군대, 아람 군대로 말미암아 일어난 전쟁에서 부상당하고 또 부하에게 아, 살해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음, 더 무서운 것은 사실 오늘 보시면 제사장 여호야다는 음, 오히려 아, 이 절에 보시니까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다라고 표현되는데, 정작 왕인 요아스는 어, 이 다윗성에는 장사되었지만 음, 오히려 그 왕의 묘실에는 장사되지 못한 음, 그런 아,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이죠. 음, 어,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음, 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은 다음에 일어난 일이었는데 단 일 년 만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어제 본문을 보시면 기억하시겠지만 역대하 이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 요아스 왕이 칠 세에 등극하여서 사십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일 년 안에 이런 사단이 벌어진 걸 보니 아, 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사실은 삼십구 년 정도 함께 하였고, 아, 그러니까 백삼십, 백삼십 세에 돌아가셨으니까 구십일 세 정도 나이에 이, 이 누굽니까? 요아스 왕을 등극시키고, 그때 요아스 왕은 나이는 일곱 살이었죠. 그래서 삼십구 년을 같이 함께 하다가 아, 백삼십 대 돌아가신 이후에 일 년 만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마 요아스 왕에게 분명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요아스 왕은 사실은 여호야다의 또 가르침이나 또 그의 조언이나 또 그의 지혜를 사람의 것으로 또 하나님의 것으로 받지 못했던 것이 가장 결정적인 이유였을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한국에서 안타깝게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는데, 어, 사실은 이 <laughs> 세상적인 학문에서도 대통령, 대통령학, 뭐 제왕학, 그래서 리더들의 어떤 인성이나 리더십이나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드러나서 심리적인 분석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도 아, 이 참 그 젊은 날 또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를 잃고 또 배신, 배신을 당하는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들을 통해서 또 굉장히 의존적인 또 회피적인 또 성향이 아, 있었다라고 분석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오늘 여호야다 왕도 보니까 좀 일곱, 칠 세에 등극해서 또 영향력 있는 음, 여호야다 제사장의 어떤 음, 그림자 밑에서 통치를 하면서 자기 자신의 어떤 견해나 믿음이 제대로 잘 성숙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다의 조언과 또 믿음의 유산과 또 나라를 위하고 왕을 위해서 한 조언조차도 그것이 자기 자신을 오히려 증명해내고 세우려는 또 다른 욕구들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돌아가신 지 일 년도 안 되어서 방백들의 의견을 따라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을 떠나 이 아세라 목상과 우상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또 그로 말미암아 선지자들이 많이 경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듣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어쩌면 시험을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요아스 왕에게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셔서 경책하셨고 돌이, 돌아오라고 돌이키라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무리와 협잡하여서 이 여호야다의 아들을 스가랴를 죽일 때 어디서 죽였냐면 아, 그것도 일반 시장터에서 죽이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전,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이 돌로 여호야 아들 스가랴를 쳐 죽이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이 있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도전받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고 떨어야 될 것이 있다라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조언과 권고가 오히려 자기 자신을 더 마음을 굳게 하고 또 하나님을 더 멀리 떠나게 하는 그런 어려움과 안타까움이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야다가 잘못해서 그런가, 요아스가 잘못돼서 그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런가, 어느 것이 더 근본적인 원인인가를 우리가 찾기는 사실은 뭐 너무나도 분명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은 다음에 계속해서 선지자들이나 스가랴의 말을 이게 듣지 않은 것을 보면 분명히 사실은 그렇죠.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또 하나님의 어떤 지혜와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의 조언을, 조언 가운데서 그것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나의 자존심을 꺾어내리려는 게 아니라 아, 나를 억누르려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이 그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나님의 경고이구나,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야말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진정한 겸손이요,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또 우리 서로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안에서도 또 여러 가지 연약함을 볼 때마다 우리가 사랑 안에서 진실을 말하고 또 서로가 붙들어주고 또 우리가 정말 조언하고 사랑 가운데 조언을 할 때에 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지혜롭고 또 사랑이 있어야 되겠으나, 분명한 것은 오늘 여호야, 그 요아스의 왕을, 요아스 왕의 이 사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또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나를 인정해주고 받아주는 사람들의 그 말이나 그들의 조언이나 그들의 가르침을 단순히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로 받을 수 있는 그 마음의 또 겸손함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음, 저 말은 아, 나를 깎아내리려고 나를 구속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서 나를 오히려 세우시고자 하는구나, 나를 도우시고자 하는구나 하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다 합쳐져야 되죠. 우리는 조언을 받아야 되는, 하나님의 조언을 받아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되고 하나님의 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들의 지혜와 경험과 또 가르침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필요가 있는데 그것을 충분하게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아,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 마음의 여유와 그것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해서, 나를 미워해서, 나를 골탕 먹이려고, 저 사람은 나를 괜히 미워해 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것을 받지 못한다라면 충분 조건이 해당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은혜를 누릴 수 없는 것이죠. 여호야다 삼십구 년 동안이나 통치했지만, 또 그 요아스를 도왔지만 죽은 이후에 일 년 안에 나라가 망하고 왕이 죽고 참 비참하게 된 그 사실들을 우리가 함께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필요를 인정하지만 또 그것을 충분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우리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과 사람들 앞에서 서로서로, 서로서로 더 낮아지는 그런 역사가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쳐나서 우리 교회 안에 그런 충만한 은혜, 또 우리 인생들이 변화되고 교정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누리는 역사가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그렇습니다. 우리는 혼자 살 수 없고 우리의 모남이 드러날 수밖에 없고 우리가 편향될 수밖에 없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 지혜가 부족하여 또 하나님의 성결한 지혜가 필요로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또 함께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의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바 하나님 그런 지혜가 있음을 인해 주님 참 감사드립니다. 또 그런 필요가 있지만 그런 필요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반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요아스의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저들 가운데 겸손한 마음 주셔서 하나님 사람들의 마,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고 또 믿음 가운데 서 있는 사람들의 말을 단순히 사람의 말로 여기지 아니하고 나를 해끼치려고 나를 싫어해서 미워해서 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겸손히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이루어내는 교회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신들도 아버지 하나님 음, 지혜가 부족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지혜를 얻는 그런 충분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그 GT 우리 세계를 위한 기도 제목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의 골방에서 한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란의 카렌가니 탈이시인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 종족은 이란에서 가장 수가 많은 탈이시 하위 종족의 하나로 카랑가니인의 분파입니다. 이들은 점점 서구적이고 세속적인 것과 이슬람을 인생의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바라보는 것 사이에서 분별되어 있는 상태, 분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수세기 동안 그들은 시아파 이슬람을 추종해 왔으며 그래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장차 오실 위대한 예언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가 여호와시며 마지막 왕이심을 들을 기회가 없었습니다. 하루빨리 카랑가니 인이, 인의 언어로 된 복음주의적인 자료들이 만들어지도록 기도합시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카랑가니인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열리도록 기도하십니다. 이란의 종족 가운데 카랑가니가 제일 숫자가 많은 종족이라고 합니다. 그중 여러 분파가 있지만 우리 카랑가니 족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